거침없는 언니들의 검열 없는 리뷰.
RE-SEE 7화 시작합니다.
오!
세 언니들의 시그니처 룩 그리고 시그니처 아이템 소개 시간 되시겠습니다.
오, 궁금해요, 궁금해요.
그리고
언니 궁금해요.
궁금해.
언니 궁금해요.
시그니처 그리고
언니 궁금해라.
왕언니, 왕언니 자막 넣지 말라고 강조하신 왕언니. 시그니처 룩 외에 시그니처 아이템을 소개하는 그런 아주 쏠쏠한 시간 되시겠습니다. 제가 소개해드릴 이제 저의 시그니처 룩은 오늘 이제 착장을 하고 왔어요. 저는 키가 160이 안 돼요. 근데 되게 길어 보이는 게 인생의 목표입니다. 5cm만 컸어도 뭘 어땠을 텐데 점점점 이런.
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여자친구가 될 수 있었을 텐데.
오!
사실 제가 되게 살이 되게 많아요. 제가 옷을 입고 다니는 걸 보면 사실 살찐 거를 잘 눈치를 못 채. 사실
글래머예요.
몰랐어.
잘 감추는 비법. 재단이 조금 슬림하게 된 것 자체를 선택해요. 왜냐면 조금 잡아주니까.
타이트하게.
바지는 대신 이렇게 걸을 때 이게 좀 와이드 팬츠거든요.
편하게.
치마처럼 보이는 와이드 팬츠를 밑에다 같이 겹쳐 입었어요.
오.
아.
그래서 저는 되게 막 3개, 4개 레이어링을 많이 하는데 사람들은 그게 다 붙어 있는 건 줄 알게. 왜냐면 다 슬림한 거를 원단과 색감을 다 맞춰서 입기 때문에.
음.
이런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. 원단이 엄청나네.
그리고 지금 일부러 액세서리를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저 평소에 이렇게 액세서리를 많이 하잖아요.
음.
다 걷어내라고 얘기해드리려고 한 거예요.
음.
이렇게 입을 때 포인트는 딱 한 군데만. 저는 헤어밴드 많이 합니다.
스카프.
오.
와. 색깔 되게
우와.
되게 많아요.
예쁘다.
우와.
이거는 그냥 포인트만 딱 주는 거야. 머리를 눌러주는.
예쁘다.
거울 안 보고 막 한다.
예쁘다.
거울 여기 있어요.
이렇게 끈 형태, 이렇게 긴 끈 형태로 된 거는 이렇게 해서 두 번을 감는 거야.
<laughs> 고생하셨어.
이렇게 하나만 둘러도 예쁘잖아요. 근데 하나만 두르는 거가 뭔가 성이 안 차. 나만의 개성을 조금 부여하고 싶어.
오, 이렇게 트위스트를 해서.
두 개의 스카프를 교차를 해. 길이가 같은 애들로 해야죠.
이거 귀엽다.
실장님 길이가 다른데 될까요?
괜찮아요. 그냥 뭐 대충 후투루바투루.
오.
<laughs> 장뤽 고다르 영화에 나오는 브리짓 바르도.
이게 정말 패션은 센스인 것 같아요. 저는 이 조합으로는 시도할 생각을 안 해봤어.
<laughs>
왜냐면 비슷한 원단과 같은 뉘앙스끼리 해야 된다고만 생각했거든요.
저 이질적인 게 좋아요.
근데 너무 예쁜데요?
지금 이거 두 개는 완전 다른 느낌인데 그거를 되게 소화를 잘하시네.
이렇게 뭔가. 네. 뭔가 이런 벨트로도 좋고 1960년대의 까트린느 드뉘브, 또 브리짓 바르도, 안나 까리나 많은 여인들.
오. 인정, 인정. 한국에서는 ANNIE.
한국에서 애니?
한국에서는 ANNIE 편집자. 내 거, 내 거.
맞아요.
지 실장님만 경계하면 될 것 같아.
오. <laughs>
저의 소개는 여기까지.
제가 오랫동안 입어온 그 한 가지 아이템에 여러 가지 다양한 소재와 개성과 패턴이 있는 건데 모양은 항상 이거예요. 이렇게 네,
점프수트
점프수트.
점프수트로
잘 어울려, 잘
근데
네, 이렇게
어울려.
진짜 잘
그냥
근데 여기 이런 거는 잘 올리셔야겠다.
어울린다. 사실,
이렇게.
<laughs> 훅 하나만 입고, 근데 단 이게 이제 하나로 입었을 때 저의 또 체형을 보완해주는 뭔가 좀 길어 보이고,
<laughs> 이거 좀
자,
아, 네, 감사합니다.
보여드릴게요. 자,
보여드릴게요.
뭔가 좀 슬림해
짜잔.
짜잔.
보이고, 그리고 뭔가 활동성이 굉장히 있는, 막 뛰어 이걸로 그냥 뭔가 런웨이를 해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도 있으니까 이제 굉장히 이런 게 방해를 받지 말아야겠죠? 제가 가지고 온 이런 이렇게 다양한, 네.
저 줘보세요. 네.
그리고 이렇게 린넨 소재의 점프수트는 여름에 입었을 때 굉장히 시원해요. 굉장히 가볍고 길지 않아요.
이거 안 길어요, 시장님? 길 것 같은데요.
<laughs> 절대 길지 않아요.
<laughs> 나 아까 그 은갈치.
그래, 은갈치.
은갈치. 은갈치 있습니다.
오, 완전 시선 강탈.
점프수트인데 섹시할 수 있다는 거.
한번 입어보시면 안 돼요?
이거 이제 제가 파티 때
뭐라고요?
<laughs>
<laughs> 그 지실장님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 요거 입고 막 이러는 거 있어요.
있는 거죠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난 봤어.
방문하세요.
바캉스를 갈 때 이것만 입어도 굉장히
얘도
이게 입은
시원해요.
점프수트다.
사람은 되게 편한데 사실 상대방이 딱 볼 때 되게 멋스럽다고
네.
맞아.
생각한다?
점프수트를 입으면 뭔가 약간 긴장감도 있어요. 자세가 예뻐야지 이 옷을 입었을 때도 실루엣이 살기 때문에.
오케이.
자세가 되게 좋으세요, 진짜. 언제나.
언제나 언제나.
언제나. <laughs>
자, ALICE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.
네. 그래서 저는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롱 원피스를 즐겨 입습니다.
롱 원피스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줘요. 네.
네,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
저는 어정쩡한 길이 원피스는 절대 입지 않아요.
저도요.
다리가 너무 예쁘던데.
다들 제가 다리가 되게 못생긴 줄 아는데 사실 다리가 장난 아니에요.
어떡해요. 전 다 봤죠.
장난 아니야.
<laughs> 장난 아니야.
나도 장난 아니야.
여름에 특히 되게 좋은 게 통풍이 잘 되잖아요.
맞아요.
청바지 너무 답답하잖아요.
맞아요. 어디 거라고?
자라. 네.
자라.
가격도 저렴하고 46,000원?
네, 저렴한 게 얼마예요? 하긴. 이거 돈을 왜 왔어? 웬일이니?
<laughs>
원피스 입을 때 신발이 항상 고민이야. 키가 작은 사람들은.
그쵸? 그래서 제가 또 신발을 가져왔어요. 우선은 제가 신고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
그래요.
이 신발 그냥 운동화 같잖아요. 그냥 평범한 운동화인데 사실은 이게 굽이 7cm.
얘 하이에서 어떤 룩에나 다 잘 어울려.
다 잘 어울려요.
그러게.
드레시한 룩에 신어도 괜찮고 이게 검은색도 있어가지고 저 검은색도 샀거든요.
그래요.
오.
네, 그렇군요. 두 개를 샀군요.
제가 운동화를 많이 신는데 굽이 없으면 안 신습니다. 키가 작은 사람들은 그게 되게 우울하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
어느 순간 포기가 되는.
중요해.
포기가 되는.
얘 같은 경우도 7cm입니다.
그래요.
안에가 또 있어. 어느 순간 되면 포기가 되나요?
계속 하세요.
포기가 되는.
그 운동화의 굽도 힘들어지는 날이 올 것이다.
<laughs> 짠! 이런 단화 굽 있는 거 보셨나요?
오.
굽 없는 것 같아.
실내화 같은.
그죠? 그냥 실내화 같죠?
오.
얘도 5cm예요.
얘 신박하다.
어떡해? 팀이야.
짠! 이런 게 들어있어요.
오.
여기가 이 지금 올라간 거를 숨기느라고 요런 디자인을 첨가했나 봐.
요만큼이 높아요. 요만큼.
사기와네 이거는. 이거 괜찮네 이거.
그죠?
원피스랑 운동화 소개해줬는데 여기에 나만의 스타일링 뭐 팁 하나 정도 더 추가한다면?
저는 액세서리를 되게 즐겨하는데 특히 그중에서 귀걸이를 꼭 하는 편이에요. 라탈란트에서 제가 귀걸이를 또 구매했죠.
한번 갔었어?
그럼요. <laughs>
보세요.
오늘의 마무리 역시 지실장님께서.
단테가 얘기를 하길 내가 오늘 잘 갖춰 입었을 때 어디 가서 나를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했던 게 기억에 남아요.
음. 어.
로버트 단테가
네, 로베르트 단테가
어.
로베르
자신만의 어떤 그런 시그니처 룩이라던가 자신의 개성이겠죠. 적절한 어떤 attitude를 지닌 룩, TPO에 맞는 옷은 그 사람의 품위와 그리고 나를 완성시켜주는 가장 하나의 나 자신인 것이 되겠죠.
음.
<laughs> 되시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리씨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화에 만나요.
안녕!
안녕.